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우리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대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가족들이 모여서 추석날 아침에 명절 예배를 드리는데, 1년 중에 한가위만 같아라 라는 이야기가 있듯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가족들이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얼마 전에 태풍이 지나가서 좀 마음이 아프고 또 쓸쓸한데, 그래도 오늘 추석 명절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1장 3절부터 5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아멘. 오늘 우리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볼 말씀의 제목은 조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바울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너를 위하여 쉬지 않고 밤낮으로 기도한다. 조상 때부터 섬겨온 하나님께 감사한다. 나는 너의 눈물을 기억하면서 너 보기를 원한다. 너를 통하여서 나는 기쁨이 충만하고 내 속에 있는 거짓 없는 믿음은 너희 할머니 로이스와 내 엄마 유니게 속에 있는데 그것이 네 속에도 있는 줄을 내가 안다 하면서 디모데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축복하는 얘기죠. 바울은 디모데를 생각할 때 그 디모데를 생각하면서 기도할 때 가슴이 뜨거웠던 것 같아요. 디모데는 외할머니 로이스와 그리고 어머니 유니게에 이어서 3대에 걸쳐서 신앙이 이어진 믿음의 가문에서 자라났습니다. 철이 없을 때에는 신앙의 부모를 둔 것이 이게 좋은 것인지 감격스러운 것인지 잘 모르지만 나이가 들고 장성한 후에는 내가 믿음의 집에서 태어난 것이 감사한 일이고 또 기도해 주시는 부모님이 계시다는 게 이것만큼 최고의 선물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바울은 디모데의 거짓 없는 믿음을 칭찬합니다. 5절에 보니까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 거짓이 없는 진실한 영성이 있는 영성이 자녀들에게 잘 전달되는 것, 믿음이 전달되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영성은 학교에서 가르쳐주지 않습니다. 학교에서는 지식을 가르쳐주죠. 그러면서 이렇게 진정한 영성을 가르치는 곳은 교회와 가정입니다. 그래서 진실한 영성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우리 부모님들이 자녀들에게 신앙교육을 아주 잘 해야죠. 기도하는 부모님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교육의 핵심은 뭐냐? 말씀으로 양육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다라는 말씀처럼 자손 만대까지 우리 민족이 제대로 서고 그리고 또 우리 가정이 믿음 안에 제대로 서기 위해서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삶의 기준이다, 이것을 가르쳐야 됩니다.
이제 이런 것은 아무리 말로 설명을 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게 아니죠. 그래서 사무엘상 20장 30절에 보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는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 여기니라, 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내가 존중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보이면 자녀들은 부모의 카피를 그대로 뜨죠. 복사를 그대로 합니다. 그래서 가정이 형통한 가정이 되기를 원한다면 부모가 먼저 하나님을 존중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세워놓은 권위에 자녀들은 또 존중하는 것을 보여줘야죠. 부모가 아이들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모델입니다. 그래서 자녀 교육에 있어서 제일 좋은 영성은 부모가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인 것을 자녀들이 알면요, 그대로 따라옵니다. 아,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는 예배를 굉장히 소중하게 여기고 또 하나님을 first, God first야 이렇게 생각하는 자녀들은 이렇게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이번 추석 명절 조상 때부터 섬겨오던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 모든 가족들이 큰 탈 없이 1년을 동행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우리 가정이 주 안에서 그리고 행복한 가정이 된 것을 감사하며 우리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이 기독교 모든 명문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세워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주신 축복이죠. 그리고 또 엄마 아빠에게는 그게 큰 기쁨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복이 되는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즐거운 명절, 그리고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좋은 날 허락해 주셨습니다. 민족의 명절인 우리 추석에 우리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림으로 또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가정의 주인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정이 늘 사랑이 넘치고 또 감사가 넘치는 가정 되게 하여 주시고 부모들의 믿음이 자녀들에게까지 잘 계승이 되어서 우리 가정이 정말 신앙의 명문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가는 길이 늘 형통하고 가는 길이 평탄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가장은 자녀들을 위하여서 손을 들어 축복하는 가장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늘 기도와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는 귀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놀라운 은혜와 사랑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행복한 하루 주 안에서 즐거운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